올해부터 주말에는 복음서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누가복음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누가는 사도 바울의 동역자이자 의사로서 자신이 배운 바를 확실하게 알리고 전하기 위해 누가복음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을 시작하며 누가는 이루어진 사실들이 그냥 단순하게 전해진 이야기가 아니라 확인된 증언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말씀임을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는 유대왕 헤롯 때 제사장 중 한 사람인 사가랴와 아내 엘리사벳을 소개하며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모든 규례들을 지킨 흠 없이 행한 자이다 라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는 자식이 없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가정을 보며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신실한 자들이었음에도 여전히 풀리지 않고 해결되지 않은 그 결핍을 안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더욱이 누가는 이들의 나이가 많아서 더 이상 자식을 얻을 수 없는 상황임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이 막히고 불가능한 자리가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자리가 될 수 있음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복음서를 시작하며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가정의 이야기를 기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고 있음을 조용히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와 같은 시간이 있습니다. 믿음 안에 살아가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기도 제목을 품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자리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견디고 지키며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인생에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구원의 역사가 새롭게 펼쳐지는 은혜로운 주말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